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의인의 심판과 악인의 심판에 대한 말씀의 진리를 공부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 성경이 말한다 시간에 말씀한 내용을 복습하겠습니다. 로마서 14장 10절과 고린도후서 5장 10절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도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즉 심판은 의인과 악인 모두에게 있으나 악인에게는 정죄와 형벌의 날이 되지만 의인에게는 옹호와 신원의 날이 될 것입니다. 먼저 악인의 정의란 그리스도의 피의 깨끗함을 받지 못한 자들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과 변화시키시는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 자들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로 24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런데 이렇게 되지 못한 사람들이 바로 악인이지요. 요한복음 3장 18절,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정죄를 받은 것이니라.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기에서 심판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크리시스인데 정죄라고 번역하는 단어입니다. 즉 심판의 언도나 집행이 아니라 죄인을 취급하는 그 과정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빛이신 그리스도를 거절함으로 자연히 지금 죄인의 상태, 곧 유죄 입장에 놓였다는 의미이죠. 이들에게는 그리스도라는 생명이 그 안에 없기에 재림의 날 영광스러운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그날에 살아있던 악인들은 그리스도의 영광의 광채를 피해 산과 바위에게 덮쳐달라고 울부짖습니다. 짐승의 표를 강요하던 원흉들은 유황불에 던져지고 그 외에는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검, 곧 말씀에 의해 죽임을 당합니다. 이 말씀들이 요한계시록 6장 15절로 17절, 그리고 요한계시록 19장 19절로 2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온 우주가 보는 가운데 모든 악인 개개인에 대한 죄의 기록을 심리하여 형량을 결정하는 심판이 구원받은 성도들을 재판관으로 열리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20장 4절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년기 동안에 의인들이 악인들을 심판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2절로 3절에 보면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천년기 동안 주님 강림의 날 주님과 함께 하늘에 간 성도들이 이 세상에 살았던 모든 악인들뿐 아니라 사단과 그 부하들까지 심리하고 판결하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7절로 15절에는 천년기 후 하늘 새 예루살렘 성이 이 땅에 내려오는데 이때 악인들이 심판을 위해 잠시 살아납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5장 29절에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24장 25절에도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의인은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 그러나 악인은 천년기 이후에 심판을 위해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엄숙한 재판정이 열리게 됩니다. 그곳에서 결국 선고가 내려지고 유황불의 소멸이 집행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5절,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사망과 무덤까지 모든 죄의 결과도 다 태워 없애는 깨끗한 정화가 이루어집니다. 이상이 악인이 받는 심판의 모든 과정입니다.
그러면 의인의 심판은 언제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베드로전서 4장 17절 18절 하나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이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얻으면 경건치 아니한 자와 죄인이 어디 서리요? 의인의 심판은 예수님의 강림 전에 이루어집니다. 그분이 오시는 날 영생과 불멸의 신령한 몸을 입을 자들이 그 전에 결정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집, 곧 예수님을 믿는다는 모든 신자들이 이 심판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은 분, 예수님이 그 안에 있기에 의인으로 등록된 모든 사람들이 부활하거나 또는 살아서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되어 영광의 주님과 함께 하늘로 올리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로 14절에는 복음의 잔치에 초청을 받은 사람들 중에 초청에 응하여 잔치 자리에 들어온 모든 사람에게 예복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잔치가 시작되기 직전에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오셔서 예복을 입었는지 보십니다. 그 중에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을 가려 바깥 어두운 데로 쫓아내라는 선고가 내려집니다. 이것이 의인들이 재림 전에 받게 되는 심판이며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그 대상입니다. 이 심판의 내용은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64장 6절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쇠폐함이 다 잎사귀 같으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우리의 품성은 다 죄로 더럽혀져 있습니다. 오직 주님의 의만이 우리를 의롭다 하시며 우리를 의롭게 만드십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됨의 놀라운 진리는 복음의 핵심이며 종교개혁의 주제어였습니다. 인간의 의, 곧 행위는 절대 심판의 날 통과할 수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의만이 그 기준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 재림전 심판에서 내어 쫓긴 자들은 악인 심판에 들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초청에 응해서 교회에 들어왔고 교회를 다니지만 주님의 의를 거절하고 내 죄된 상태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신자들은 결국 쫓겨나 울며 이를 갈미 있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 성소 봉사에서 이 재림전 심판의 모형이 곧 대속죄일의 봉사였습니다. 이제는 하늘 성소의 대속죄일 봉사가 열리고 있는 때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6절로 7절에는 첫째 천사의 메시지가 이 땅에 선포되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고 외칩니다. 심판의 시간이 선포되는 것, 곧 지금 하나님 집에 심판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엄숙한 선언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지금 서 있는 상태입니다. 하늘에서는 우리 모든 이 땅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을 정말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었는지 살피고 또 입은 사람들에게는 의롭다 하심을 선언하는 아름다운 장면이 나올 때마다 온 하늘은 얼마나 기뻐할지 우리는 말씀을 통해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 진리는 깊이 연구해야 할 엄숙한 주제입니다. 의인의 심판이 시작되는 시간표가 다니엘서에 공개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의를 입으셔서 우리 모두 의롭다 하심의 기쁜 판정을 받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